장엄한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다. 지난주에 오늘 다시 다니 다온이는 집에 있고 미영이와 같이 왔다. 역시 다시 와도 너무나 좋다. 까마귀 소리마저 정답게 들리고 있다. 아버지 어머니 덕분으로 내가 이렇게 좋은 세상에 아름다운 봉경, 광경을 보게 되는구나. 아침에 여섯 시 십 분경 일어나서 히든 빛, 히든 해빗 책을 읽고 있는데 천재들의 그 광기랄까, 정신병적인 삶을 살다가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천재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에 어찌 보면 조금은 너무나 평범하게 낳아주신 아버지 어머니께 감사할 따름이다. 다만 나는 주어진 이 아름다운 세상을 즐기고자 하는데 관심이 있을 뿐이다. 나는 현실 파괴자가 아니다. 변화의 주창자도 아니다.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 앞으로 내가 우리 사회를 위해서 조그만 보탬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조금씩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환상적이다. 오늘 하루도 보람있게 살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다음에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